당초 공익적인 개발을 병행하겠다는 등의 명목을 앞세운 뒤 이 지역의 알짜배기 땅을 사들이고 난 다음에 정작 이제 땅을 소유한 후에는 개발하지 않고 차일피일 미루는 행태 아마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. 이 민간 기업들의 행태가 이제 전국 곳곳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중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롯데입니다. 오늘은 이 롯데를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롯데는 이 지역 랜드마크 땅을 짓겠다고 이제 개발하겠다고 땅을 넘기거나 소유권을 이전받은 후에 개발권을 따낸 다음 이 개발 사업을 착수하지도 않은 채 수년간 시간을 끌다가 결국에 이제 분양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오피스텔이나 아파트 등 주거 상품을 짓는 것으로 보통 결말이 납니다. 그래서 지역사회랑 약속을 저버린 채 공익 사라지고 기업 사익만 추구한다라는 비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이 내용 저희 땅집고에서도 최근 기사로도 한번 다뤘는데 오늘 이 내용을 영상으로 한번 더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10년 전으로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. 2014년도 기사인데 롯데쇼핑이 인천판에 롯폰기 힐스 13만 제곱미터 규모를 조성하겠다. 2014년에 이 인천시가 소유하고 있는 남동구 구월동 이 부지인데요. 농산물 도매시장, 구월동 농산물 도매시장 부지 한 5만 8,600제곱미터와 건물 4만 4천 제곱미터를 총 3,060억 원에 이제 롯데쇼핑이 인수를 했습니다. 당시에 뭐 인수 금액이 감정가보다 불과 4억 원 가량 비싼 금액이어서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, 이 롯데가 알짜부지를 싸게 손에 넣었다라는 얘기가 계속해서 당시부터도 흘러나왔습니다. 부지를 받은 이 롯데쇼핑은 이 땅을 어떻게 만들겠냐, 롯폰기 힐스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일본 도쿄에 있는 롯폰기 힐스를 인천에도 구현하겠다. 그래서 이곳에 2조 원을 투자해서 신개념 스트리트몰인 이 롯폰기 힐스처럼 짓겠다는 약정을 인천시랑 체결을 했습니다. 그래서 롯데는 이 땅을 이제 뭐 오피스와 주택, 문화시설, 호텔, 극장, 방송센터 등을 갖춘 이 롯폰기 힐스를 벤치마킹해서 이러한 롯데의 유통 역량을 총동원해 인천의 랜드마크로 조성하겠다고 이제 강조를 했었습니다. 이게 그 조감도인데요. 요 복합 쇼핑몰 등등이 들어서는 이렇게 개발하겠다고 이제 롯데가 선언을 했었습니다. 하지만 롯데의 이 인천판 롯폰기 힐스 계획은 최근에 무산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인천시 따르면 구월동이 옛 농산물 도매시장 아까 그 부지에 오피스텔이랑 뭐 공동주택을 해서 2,300여 가구를 짓는 사업에 대한 건축심의가 이달 7일 여기 2023년 제4회 건축위원회 심의 결과가 열려서 조건부 의결이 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. 그래서 롯데 측 같은 경우는 이 일대에 오피스텔 1,300실, 아파트 1,000가구, 9개 동 최고 49층 높이로 지을 계획이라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층수 같은 경우에는 지하 5층에서 지상 49층, 건물동 같은 경우에는 9동, 그리고 용적률은 700% 정도로 해서 이 건축물을 짓겠다라고 이제 밝혔는데, 인천의 랜드마크로 이제 흔히 다들 기대를 하고 자리매김할 것이라는 기대와 달리 이 아파트 그리고 오피스텔 이렇게 수익성이 좋은 부동산 개발 등 돈벌이에만 롯데가 치중한 것 아니냐, 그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 이 부지는 중심 시가지 기능이라는 특별계획구역 지정 목적 등을 외면한 채 아파트랑 주거용 오피스텔만 조성 사업으로 이제 변질된 건데, 10년 전에 인천시로부터 아까 그 땅을 넘겨받고 투자 약정까지 맺었으나 이 장밋빛 청사진이 현재는 무산된 겁니다. 그래서 롯데 측 해명을 좀 한번 들어봤는데요. 롯데 측은 이 부지를 손에 넣었던 10년 전과 비교해 개발 계획이 크게 달라지지는 않았다, 이렇게 말했고요. 당시에도 뭐 9월 농산물 도매시장 부지에는 주상복합, 그리고 거기 맞붙은 인천터미널 부지에는 판매시설을 지을 계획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. 이 롯데백화점 관계자에게 물어보니까 당시 국내에서는 뭐 비슷한 형태로 개발된 사례를 찾기 어려워서 롯폰기 힐스라는 하나의 사례를 들었을 뿐, 뭐 전체적으로 보면은 여전히 주거와 상업이 복합된 형태의 개발이다라고 이제 해명을 하긴 했습니다. 그런데 이와 비슷한 일은 인천 송도에서도 이제 벌어지고 있습니다. 롯데자산개발은 2011년에 인천경제청으로부터 이 인천국립대 인근 부지 84,000제곱미터를 1,450억 원에 조성 원가에 사들였습니다. 1,450억 원에 이 부지를 사들였는데, 이 땅에 롯데에서는 백화점, 호텔, 영화관, 오피스, 롯데마트 등을 망라한 이 롯데타운을 만들겠다, 짓겠다고 발표를 했으나 현재까지는 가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. 수익이 확실한 이 롯데몰, 송도 캐슬파크, 오피스텔 2040실만 분양을 한 게 전부입니다. 이 롯데몰 송도점 같은 경우에는 2019년에 건축 허가를 받았지만 올해 들어서도 이렇다 할 사업 진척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롯데몰 송도 캐슬파크를 분양받은 수분양자들은 이 롯데가 오피스텔 바로 옆에 이제 대형 쇼핑몰을 짓겠다고 이제 분양 당시 홍보를 했는데, 홍보해서 분양했는데 지금까지도 이 롯데몰은 지어지지도 않고 있다면서 뭐 명백한 허위 과장 광고다, 뭐 이런 사기 분양이라면서 현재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사실 많이들 하는 좀 안 좋은 수법이기도 한데, 당초 계획되는 이제 뭐 아파트랑 오피스텔 인근에 뭐 인프라를 잘 조성하겠다, 짓겠다 이런 개발 계획들을 다 발표를 하고 아파트랑 주거시설, 오피스텔 등을 잘 짓는데 후에 이제 이런 인프라 시설들이 없으니까 인근 주민들이 반발하는 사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또 다른 사례입니다. 이 롯데가 아까 인천 말고도 이 다른 지자체와의 약속한 이 개발 계획을 철회하거나 뭐 시간 끌기 사례를 또 찾아볼 수 있는데, 롯데그룹의 이제 지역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부산에서도 사례가 있습니다. 지난 2000년, 23년 전인데 옛 부산시청터를 롯데가 매입을 합니다. 부산시로부터 이 땅을 매입하고 롯데백화점과 함께 지상 428m 높이 최고 107층 규모의 랜드마크 이 부산 롯데타워, 여기 보면 조감도가 엄청 화려한데 이 타워를 짓겠다고 제안을 하면서 건축 허가를 받았는데 현재는 어떻게 됐을까요? 이 영업이익이 많이 나온 이 백화점은 2009년에 개장했지만 롯데타워는 지금까지도 감감무소식입니다.
그리고 전라북도 전주시에서도 이 롯데에 대한 반발 여론이 있는데요. 2018년에 한 시행사 자광이라는 시행사에서 이 전주에서 노른자 땅으로 꼽히는 이 대한방직 공장 부지, 이 부지입니다. 이 부지를 1980억 원에 매입하는 계약을 체결하면서 이 땅에 143층 높이 타워와 아파트 건설을 계획했습니다. 최고 높이는 470m인데 문제는 이 해당 계약 자광의 대출 보증인이 롯데건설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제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, 지역사회에서는 뭐 롯데가 다른 지자체에서도 그랬듯이 이 전주에서도 삐까번쩍한 조감도를 앞세운 타워는 건설하지도 않고 결국에는 아파트 등 주거 상품만 분양을 해서 수익을 챙길 것이다 라는 이 불신이 현재 팽배한 분위기입니다. 그래서 마천루를 짓겠다면서 이 돈을 버는 행위가 전형적인 롯데식 경영의 특징이라면서 비판하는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앞서 보셨듯이 여러 지방자치단체와 해당 지역 주민들을 중심으로 롯데가 애초에 약속은 뒷전으로 미루고 돈 버는 사업에만 결국 집중하고 있다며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현재 롯데 그룹을 알고 계시겠지만 이 유동성 리스크가 현실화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사실은 뭐 롯데뿐만 아니라 뭐 어떤 민간 기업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개발 사업 초기 계획 때와 달리 이 향후에 이제 뭐 부동산 경기가 이제 변화하면서 사업 방향은 사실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롯데 측도 억울할 면도 있을 수도 있는데, 문제는 이제 이러한 일이 반복된다면 그 얘기가 달라진다는 겁니다. 이게 우연으로 보기는 힘들고 선입견을 갖고 이제 이 개발 사업들을 이제 이 지역 주민들이나 이제 뭐 시민단체들을 중심으로 이제 바라볼 수밖에 없고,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 이런 롯데의 사례가 여러 지자체에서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롯데가 좀 대기업에 걸맞는 책임 경영에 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때가 아닌가라는 지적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땅집고 연구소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